제오십육 과 일. 나의 공격적인 생각이 나의 완전한 평화를 공격한다. 나 자신을 끊임없이 공격받는 존재로 보는데 내가 누구인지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고통, 질병, 상실, 노화, 죽음이 나를 위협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나의 모든 희망과 소원, 계획은 내가 통제할 수 없는 세상에 좌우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완벽한 안정과 완전한 성취가 나의 유산입니다. 나는 내가 보는 세상과 바꾸어 나의 유산을 내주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의 유산을 나를 위해 안전하게 지켜주셨습니다. 나 자신의 진정한 생각이 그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줄 것입니다. 이. 나는 무엇보다도 보기를 원한다. 내가 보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나의 모습을 반영한다는 것을 인식하기에 나는 거룩한 인식이 나에게 가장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내가 보는 세상은 내가 만든 자아상의 두려운 본성을 증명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기억하려면 이 자아상을 놓아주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것이 진실로 대체될 때 거룩한 인식은 확실히 나에게 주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인식으로 나는 세상과 나 자신을 자비와 사랑으로 바라볼 것입니다. 삼. 나는 무엇보다도 다르게 보기를 원한다. 내가 보는 세상은 나의 두려운 자아상을 제자리에 고정하고 그 지속을 보장합니다. 내가 세상을 지금처럼 보는 한 진실, 진실은 나의 인식 안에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이 세상 뒤에 있는 문이 나를 위해 열리게 하여 그 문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반영하는 세상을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 내가 보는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내가 만든 모든 형상의 뒤에는 진실이 변함없이 남아 있습니다. 내가 사랑의 현존 위에 드리운 모든 장막 뒤에는 그 빛이 희미해지지 않고 남아 있습니다. 나의 모든 광기 어린 소원 너머에는 나의 의지가 있고 이는 나의 성부의 의지와 하나로 결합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영원히 모든 곳에 모든 것 안에 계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일부인 우리는 모든 형상 너머를 바라보고 그 모든 것 너머의 진실을 알아볼 것입니다. 오. 하나님은 내 마음 안에 계심으로 내가 보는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 분리와 공격에 대한 나의 모든 광기 어린 생각 너머 내 마음 안에는 모든 것이 영원히 하나라는 앎이 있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잊었기 때문에 그 앎을 잃어버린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분의 생각을 떠나지 않으신 하나님의 마음 안에 나를 위해 보존되어 왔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들 가운데 있는 나는 그것들과 하나이고 그분과 하나입니다.